자, 오늘 아가서 <clears throat> 공부를 합니다. 아가서는 총 여덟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여덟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아가, 우리나라의 옛날 말이죠. 노래, 그런 뜻입니다. 노래. 솔로몬의 아가, 그러면 솔로몬 송, 어, Song of Solomon 이렇게 이제 영어로 이야기할 수가 있는데요. 솔로몬의 사랑 노래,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사랑 노래. 자, 일 절에 보니까 솔로몬의 아가라 그렇게 되어 있어요. 솔로몬의 아가라, 솔로몬의 노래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 아가서는 이거를 정경에 포함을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아가서에는 뭐 하나님의, 하나님이라는 단어도 없고 뭐 주님이라는 단어도 없고 여호와도 없고 야훼도 없고 뭐 하나님에 대한 어떠한 어떤 표현들이 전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아가서를 과연 정경에 넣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뭐 이런 갈등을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제 넣게 됐습니다. 넣게 된 이유는 뭐냐? 아, 이것이 에, 하나님과 인간의 그 내밀한 사귐, 그러니까 내밀한 연애, 하나님이 보잘것없는 우리에게 그 뭐라 그럴까요? 그냥 반하신 거예요. 반하신 거. 그래서 그 어, 우리가 뭐 하나님 앞에서 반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반하셨고 그 반한 그 표현들, 그 표현들에 우리가 감동하기 때문에 그것이 성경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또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책이다, 이렇게 보시면 틀림없겠습니다. 자, 이 일 장 육 절 칠 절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장 육 절 칠 절 아, 박스입니다. 치고요. 자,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내가 내 친구의 양 곁에, 양떼 곁에서 어찌 얼굴을 가린 자 같이 되랴. 아, 자, 이게 이제 술람미 여인, 우리가 말하고 있는 이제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과의 그 연애 스토리예요. 연애 스토리인데, 어, 술람미 여인과 솔로몬이 어떻게 만나게 되었느냐에 대해서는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술람미 여인이 하는 일들은 대부분 뭐냐면 험한 일들이에요. 예를 들면 어, 포도원에 들어가 가지고 포도원의 그 가지치기 뭐 이런 거, 또 그 손질하기 뭐 이런 것들, 뭐 그걸 떼약볕에서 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죠. 또 하나는 뭐냐면 그런 일과 더불어서 투잡을 뛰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양치기, 여자들도 양을 많이 쳤거든요. 어차피 그 노동력이기 때문에 그 노동력으로 양치기를 하고 포도원에서 가지치기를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험한 일들을 하면서 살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추정하기는 솔로몬이 이렇게 외출을 나갔다가 자기 포도밭에서 그 손질하고 있는 술람미 여인을 봤든지, 아니면 솔로몬이 밖으로 나갔다가 밖에서 양을 치고 있는 술람미 여인을 만났든지, 뭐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술람미 여인이 왕실을 들락거릴 만큼 <laughs> 중요한 사람도 아니고 그럴 수 있는 레벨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 솔로몬 왕이 밖으로 나갔다가 우연찮게 만났다고밖에 그 어떤 만남을 추정해 볼 수 있는 것은 그것밖에 없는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한번 가정을 하고 봐야 됩니다. 포도원에서 만났든지 아니면 양, 목, 양치고 있는 이 여인을 만났든지 간에 솔로몬은 이 여인이 포도원에서도 일하고 양치는 곳에서도 일한다는 걸 알, 알았어요. 그래서 육 절에 보니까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이렇게 말합니다. 자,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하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상태를 말하는 것이거든요. 이것은 지금 술람미 여인을 일 인칭 시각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와 술람미 여인을 동일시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술람미 여인의 부모님인데 내 어머님, 뭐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내 형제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이 여인을 지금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이제 보여주는 것이죠. 아, 그래서 아가서를 보면 이제 최고의 권위자인 왕과 그리고 그 보잘것없는 그런 어, 양치기 혹은 포도원 어, 일꾼인 이 여인과의 맺어질 수 없는, 어울리지도 않는 어, 그런 관계 속에서 사랑이 싹 튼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의 주관은 이 포도원에서 일하고 있는 술람미 여인이 왕을 흠모한다고 해서 무슨 이 왕에게 왕이 뭐 눈길이나 주겠습니까? 왕을 흠모하는 사람은 수도 없이 많지요. 그러나 왕이 눈길을 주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런데 아, 오늘 보니까 이 솔로몬 왕이 술람미 여인에게 완전히 반해버린 거죠. 반했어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이거 뭐 새카맣게 타고 또 포도원에서 일하고 양치고 이러는데 무슨 옷을 가꾸고 뭐 몸매를 <laughs> 가꾸고 이렇겠습니까? 칠 절에 보니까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양치는 곳, 너 네가 이제 어디로 다녔는지 양치는 사람들은 모르잖아요. 뭐 왔다 갔다 하고 풀밭, 풀밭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가야 되니까. 뭐 외모가 부족하고 험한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또 이 왕의 사랑을 받지 못할 이유는 없다는 겁니다. 어, 사랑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했다는 것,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점찍었다는 것, 이것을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된다. 어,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유도 같습니다. 우리가 뭐 잘나서 멋져서 출신이 좋아서 믿음이 좋아서 뭐 이런 어떤 근거들은 별 의미가 없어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조건이 없습니다. 그냥 어느 날 눈에 확 들어온 거예요. 가슴에 확 들어온 거예요. 자, 이 장으로 넘어갑니다. 이 장. 이 장 십 절 박스입니다. 이 장 십 절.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우리 이거 이제 노래로 되어 있죠. 나의 사랑 나의 사랑 어여쁜 자야 일어나 함께 가자, 그 찬양이 있는데, 이게 이제 어떤 말이냐면 왕과 이 양치기 소녀가 뭐 그렇게 함께 할 일이 있겠어요? 함께 할 일 별로 없겠지요. 그러나 무엇이든지 간에 함께 하려고 하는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그, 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와 무엇이라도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라도 어떤 일이라도 같이 하고 싶은 것이죠. 왕이 할 일이 양치기가 아니지요. 어, 양치기 하는 것이 왕이 할 일은 아니지만 왕이 사랑하는 사람이 양치기를 할 때는 그 일을 같이 할 수 있지요. 왕이 포도밭에서 가지치는 것은 왕이 할 일이 아니지요. 이 술람미 여인같이 어, 그 돈 벌어오라고 밖에 집에서 막 내보낸 거 아닙니까? 그 내보내서 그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인데 그 같이 하자는 거예요. 어, 일어나 가, 함께 하자. 어? 그건 뭐냐면 왕이 할 일은 아니고 왕이 그곳에 있을 일도 아니지만 내가 사랑하는, 어, 내가 사랑하는 네가 거기에서 있어야 하니까 나도 그곳에서 함께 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시는, 우리가 하는, 예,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그 많은 일들, 뭐 가사 일도 있을 테고 직장 일도 있을 테고 공장에서 일도 할 테고 뭐 여러 가지 정말 정신없이 많은 일들을 하겠지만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이 우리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일도 주님이 함께 하시자고 하시는 거예요. 네가 하는 일 그거 나도 같이 하자. 우리가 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주님과 교류할 수 있고 교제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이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할렐루야. 자, 음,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좀 많이 들었을 텐데요. 여기도 좀 박스를 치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자, 포도원을 이제 그 사람들이 포도를 따먹는 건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들짐승들이 와서 포도원을 따먹는 것은 포도원을 황폐화시켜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의 그 포도원을 지키기 위한 포도원 담, 그 포도원 담이 있는데 그 포도원 담은 그 포도원 담 밑에는 쥐들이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쥐들. 그래서 그 쥐들을 잡아먹으려고 여우들이 막 그 땅을 이렇게 헤집는 거예요. 그러면 쥐를 잡아먹을 수도 있겠지만 그 헤집는 데에 따라서 그 쌓아놨던 담이 이렇게 허물어져 버리는 것이죠. 허물어지면 다른 들짐승들이 들어와서 그 포도원을 헐어, 이렇게 뭐, 뭐라 그래요? 헐어버리는 거죠. 포도나무도 망쳐버리고. 그러니 그 원인, 그 어떤 허비하게 만드는, 그 수고를 헛되게 만드는 그런 작은 여우를 잡아라. 이것이 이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내밀한 사랑을 나누는데, 내밀한 사랑을 나눠야 되는데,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지 못하도록 자꾸만 다른 일을 만드는 거예요. 굳이 없어도 될 일이잖아요. 한 번만 수고해서 쫙 쌓아놨으면 끝날 일인데 거기에 자꾸 시비를 거는 거예요. 자꾸 뭔가가 생기는 거예요. 이 일 저 일이 막 생겨. 그래서 그, 어, 하나님과의 내밀한 사랑을 나눌 시간이 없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 그 요소를 잡아라는 거예요. 그걸 죽여버려라. 그걸 끝장내버려라. 그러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가져야 되는데 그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헐어버리는, 허물어버리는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것이 뭐 드라마도 있을 수 있고 또 뭐 친구들일 수도 있고 음주 가무일 수도 있고 하여튼 어, 그것이 어떤 것이 되었든 간에 하나님과의 내밀한 깊이 있는 사귐을 가져야 되는데 그 사귐을 갖지 못하도록 만드는 그 요소, 그게 뭐냐? 그것을 잡으라는 거예요. 그걸 잡아라. 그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그것은 뭘까요? 우리가 예배 생활을 못하게 만들고 말씀을 보는 것을 못하게 만들고 또 기도하는 것을 못하게 만드는 것. 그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그것이 뭐 스마트폰이 될 수도 있고 드라마가 될 수도 있고 또 너무 분주한 일들, 뭐 산만함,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다 포함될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런데 사랑에 빠지게 되면 그것이 아주 크게 느껴집니다. 내가 예를 들어서 어느 여인을 만나러 가야 돼. 데이트를 하러 가야 되는데 그 데이트를 가려고 하는데 어떤 일이 터져요. 그러면 그거는 뭔지 금방 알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려고 할 때 사단 마귀는 꼭 여우를 보냅니다. 그래가지고 꼭 하지 않아도 될 일을 만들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님과의 내밀한 관계를 계속 유지시켜 나가지 못하게 막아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게 뭔지를 파악을 해서 그것을 잡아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자, 삼 장으로 넘어갑니다. 삼 장 일 절 이 절이 박스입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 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거리에서나 큰 길에서나 찾으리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자, 이게 사랑하는 사람을 찾아 헤매는 아버지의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을까 막 찾아 헤매는 그 심정을 아시나 모르겠네요. 사랑을 한 사람들은 아마 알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어디를 가면 이 사람을 만날까를 골똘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여기에 가면 이 사람이 있을까? 저기에 가면 그 사람이 있을까? 어디로 가면 그 사람을 찾을 수가 있을까? 만날 수가 있을까? 볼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온통 관심이 그 한 뭐 여인에게 집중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사랑이 그렇다는 거예요. 이제나 저제나 우리가 우리의 얼굴 보기를 기다리시는 주님, 이제 올까 저제 올까 하면서 기다리시는 주님의 심정을 아주 시적으로 잘 표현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찾아 헤매는 잃어버린 양들이 많이 있지요. 하나님의 품에 있어야 될 존재가 그 자리에 없을 때 온 성을 찾아 헤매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사 장으로 넘어갑니다. 사 장 마지막 절인 십육 절입니다. 사 장 십육 절 박스입니다.
자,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자, 여기에 보면 에, 이제 그 당신이 가지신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 우리가 주님과 함께 있으면 주님의 마음은 뭔가를 아까워서 네가 뭔가를 해, 그러면 내가 보상으로 주마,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그냥 같이 막 누리고 싶은 것이죠. 근데 인간은 그것을 누리지를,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지를 못하고 그것을 받는 순간에 변질이 돼버려. 변질이 돼버려요. 그래서 주님은 모든 좋은 것들을 다 주시기를 원하고 나누기를 원하는데 인간이 그것을 잘 받지를 못해. 그래서 아, 참 그 예를 들어 보십시다. 냄새가 많이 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아카시아 꽃이라고 하십시다. 아카시아 꽃. 아카시아 꽃이 막 흐드러지게 폈어요. 막 온 산에 아카시아 나무예요. 그러면 아카시아 나무도 있고 거기에 뭐 먹을 수 있는 뭐 열매도 있고 뭐 맛있는 마음껏 따먹을 수 있는 과일들도 많이 열려 있다고 보십시다. 그러면 그 향취가 막 온 산에 가득하잖아요. 막 쫙 이렇게 가득한데, 이 교회에 있으면 저 산에 있는 아카시아 향이 교회까지 쫙 밀려오는데 그, 그 뭐라 그럴까요? 그 아름다운 그, 그 한때잖아요. 그런 아름다운 향이 날 때는 그때에 함께 산책하면서 아름다운 맛있는 과일도 따먹고 산책하면서 누리고 싶은, 그 데이트하고 싶은, 그 데이트하고 싶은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과 데이트하고 싶어 하십니다. 아멘이시죠? 근데 참 그 있을 곳에 안 있으면 데이트하기가 참 어려워집니다. 음. 자, 오 장으로 넘어가십시다. 오 장 팔 절입니다. 오 장 팔 절 박스 처리하시면 됩니다. 자, 예루살렘 딸들아, 너희에게 내가 부탁한다. 너희가 내 사랑하는 자를 만나거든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났다고 하려무나. 이걸 사랑해서 병 나는 걸 뭐라고 합니까? 상사병이라고 그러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상사병이 나신 주님. 에, 죽을 만큼 사랑하시는 거죠. 진짜로 죽으셨잖아요. 죽을 만큼 사랑해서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좀 알아달라고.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좀 알아달라고. 내 목숨도 줄 수 있다고. 그러면서 진짜로 목숨을 주시잖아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굴복하고 주님을 진짜 전심으로 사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사랑한다고 목숨을 줬는데 그, 그 아름다운 사랑 앞에 우리는 돈 달라 그러고, 뭐 좋은 집 달라 그러고, 막 승진시켜 달라 그러고, 좋은 직장 달라 그러고, 에, 천박한 것이죠. 사랑은 사랑으로밖에 갚을 게 없는 거예요. 뭐를 해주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는 가짜인 것이죠. 사랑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진짜 사랑을 만나면, 깨닫게 되면 사랑 말고는 다 별 볼 일 없습니다. 사랑이 진짜고 사랑을 위해 우리가 존재하고 주님이 진짜 원하신 건 우리의 사랑이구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거구나. 이거 외에는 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주님을 생각할 때, 아, 주님 앞에 내가 뭔가를 구해야지, 내가 뭐 저거를 어, 끈질기게 간구해가지고 받아내야지. 예, 이 아가서에 나타난 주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못 줘서 안달이신 분이에요. 얼마나 사랑하면 어, 내가 너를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지 네가 좀 알아봐줬으면 좋겠다. 그러면서 목숨도 주신 분이에요. 예. 병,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상사병이 났다. 이거 아닙니까? 예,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는 주님이신지를 보여주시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육 장으로 넘어갑니다. 육 장 삼 절이 박스입니다. 육 장 삼 절. 육 장 삼 절에 보니까, 자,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자, 서로에게 서로를 내어준 그 사랑의 마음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네가 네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내가 너를 더 사랑해 라고 하는 얘기와 같습니다. 어, 요한계시록에 보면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러니까 주님이 우리 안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우리 안으로 들어오지만 반대로 또 우리가 주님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가 되는 것이죠. 자, 서로에게 내어준 이 사랑의 마음. 음? 근데 여기도 보면 뭐라고 그럽니까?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 도다 그랬습니다. 양떼, 양치는 소녀예요. 양치는 소녀. 그 양치는 소녀에게 왕이 너에게로 들어가서 너로 더불어 먹고 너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완전히 한 덩어리가 되자. 하나가 되자. 이런 거예요. 하나가 되자. 그러면서 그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음, 왕비가 육십 명이요 후궁이 팔십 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대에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자, 여기에 보면 이미 에, 왕비도 많고 후궁들도 많아요. 아, 물론 이거보다 훨씬 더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에, 그 마음에 차는 사람은 한 명뿐인 거예요. 사랑에 빠지니까 다른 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다른 여인도 안 보이고 더 이쁜 사람도 안 보이고 그냥 우리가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이 최고인 거예요. 다른 게 안 보여. 예, 다른 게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에, 뭐 가령 예를 들어서 연애를 하는데 자꾸 눈이 딴 여자에게 돌아가. 그러면 뭔가가 좀 문제가 있죠. 예, 이렇게 남자랑 데이트하는데 딴 남자에게 자꾸 눈이 돌아가. 저 남자가 더 나은 것 같은데 이렇게. 그렇게 되면 그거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조금 사랑의 열병이 지나갔거나 권태기이거나 변질된 것이죠, 이미. 아, 그래서 이 내가 너에게 속해 있고 네가 나에게 속해 있고 네가 나에게 들어오고 내가 너에게 들어가고, 자, 이것이 이것이 에, 그 부부예요. 부부. 어떻게 보면 서로 사랑하는, 성적인 사랑을 하는 그 관계가 바로 이 내밀한 영적인 합의를 이루는, 그가 나에게로 들어가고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는 내밀한 관계를 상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이 절 십삼 절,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에 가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칠 장 십이 절 십삼 절. 자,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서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합환채가 향기를 품어내고 우리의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자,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단어가 이게 합환채예요. 합환채가 뭔지 알죠? 그 누굽니까? 그 라헬이 레아에게서 이 합환채를 청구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 얻은 게 요셉이죠. 자, 그런데 이 합환채라고 하는 것은 임신을 돕는 약초예요. 임신을 돕는 약초라고 하는 것은 지금 우리가 부부의 사랑을 나누고 거기에서 어, 생명을 잉태해내자, 이런, 에, 이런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될 때 그 관계 안에서 새로운 생명들이 출현하게 됩니다. 전도가 되는 것이죠. 전도가. 우리가 이제 어떤 주님 안에서의 행복한 모습을 바라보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바라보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을 때 거기서 당연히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집니다. 새 생명들이 나오게 되고 구원의 열매들 또 어, 전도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 생명의 연합의 어, 어떤 상징성, 음, 그것이 바로 이 합환채라고 하는 단어에다가 담아놓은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고 어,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죽고 주님으로 더불어 살아가야죠. 주님이 에, 주님이 죽고 나로 더불어 살아가면 안 되잖아요. 우리 안에 생명이 없으니까. 예수님이 생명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죽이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야 되는 것이죠. 자, 팔 장으로 넘어갑니다. 마지막 장입니다. 자, 육 절로 칠 절 박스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육 절로 칠 절, 팔 장 육 절로 칠 절입니다. 자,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옛날에는 도장을 에, 그 목에다 걸고 다녔습니다. 이렇게 목에다 걸고 다니고 또 팔에 걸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그 도장은 그 사람 신분을 상징하기 때문에 요즘으로 치면은 신분증이에요. 신분증, 어, 주민등록증이나 뭐 그 운전면허증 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늘 품에 가지고 다니잖아요. 이 사람의 정체성을 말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어라. 너와 분리되게 하지 마라. 너와, 너와, 너와 늘 같이 다니게 하라. 그런 것이죠. 사랑의 표현으로 하자면 한순간도 나를 잊지 마. 이런 표현이에요. 한순간도 나를 잊지 마. 나를 떠나지 마. 어, 그런 이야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사랑의 힘이지요. 응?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어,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한다. 이게 돈과 사랑을 바꾸려고 하는 모습이지. 돈, 내가 예를 들어서 돈을 줄 테니까 뭐 그 사람과 헤어져라든가, 아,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건 멸시를 받는 거예요. 당신은 정말 사랑을 모르는 사람이군요. 어, 사랑이 뭔지를 모르는군요. 사랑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위해서 죽을 수도 있는 것인데 그 돈 같은 것 때문에 내가 그것을 하지 않게 된다면 그건 사랑을 한 게 아니지요. 우리는 진짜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돈 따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나 다 먹어. <laughs> 이게 이제 그 돈으로 어떤 사랑을 사고 팔려고 하는 자들에 대한 징계의 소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뭐냐면 주님과의 사랑은, 주님과의 사랑은 돈으로 말미암아 풀리거나 묶여지는 관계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것은 천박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이 기도 들어주시면 제가 주님 사랑할 거고요. 주님 이 기도 안 들어주시면 저 주님 안 믿을 겁니다. 이런 어, 천박한 에, 그런 생각이라는 거죠. 그거는 유치하기도 하고 씁쓸한, 그렇죠? 진짜 사랑을 하는데 그것을 이용의 수단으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아주 나쁜 행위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왜? 이렇게 진실하고 진지하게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사랑하겠다고 하는데 그것을 돈과 바꿉니까? 아, 네가 나를 그렇게 사랑하니까 내가 너를 울고 먹어야 되겠다. 사기꾼의 마음인 거죠. 더러운 마음 심보고. 그래서 이 사랑의 힘은 그 어떤 것으로도 제거하거나 뒤덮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고 섬겨 나가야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아가서가 이제 끝을 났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아가서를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주님에 있어서 내가 주님을 이용의 수단으로 봐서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축복해줘서 내가 잘 풀리기를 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해서야 되겠습니까? 끝까지 주님 한 분만을 사랑하고 그 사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을. 그것만 남습니다. 사랑이 아니면 의미가 없죠. 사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는 유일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그 사랑에 보답을 좀 해서 그 주님이 나를 사랑하는 거에 미치지 못하겠지만 주님처럼 나도 주님처럼 목숨을 바칠 만큼 주님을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생명을 주신 것처럼 저도 주님을 위해서 생명까지 드릴 수 있는 사랑을 하기를 원합니다. 이, 이 수준이 높은 것이죠. 그 마음이 높고 깊은 것이죠. 그렇게 될 때 주님과 정말 내밀한 관계와 이런 부부만이 알 수 있는 그 앎이라고 하는 것, 야다 아닙니까? 야다? 부부가 서로에 대해서 느끼는 감정이거든요. 느끼는 지식이거든요. 아내의 눈빛만 봐도 아, 아내가 지금 뭔가 불편하구나. 어, 아내가 지금 뭔가 들떠 있구나. 아내가 뭔가 지금 행복하구나. 이런 어떤 그냥 사소한 말이나 어떤 행동 한 가지만 보더라도 거기에서 많은 음, 어떤 느낌을 가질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앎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아유, 주님이 슬퍼하시네, 이렇게 느낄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아유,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어야죠. 그게 바로 주님과 우리와의 깊은 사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사랑, 그 깊은 교제, 또 주님의 그 아낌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다 받고 또 거기에 부합되는 그런 사람으로 성숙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아가서를 통해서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얼마나 못생겼고 또 새카맣게 탔고 또 천박한 일을 하면서 좀 대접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런 것이 주님의 사랑이 오지 못하게 막는 어떤 요인도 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주님의 사랑은 정말 아무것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 어떤 것도 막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랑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 어리석음을 또 천박함을 버리게 도와주시고 진지하고 또 깊이 있게 주님 사랑을 본받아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의 사랑 안에서 행복한 날을 늘 맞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